빌딩이 높이가 150m 이상이면은 비행기 충돌이라든가 헬기 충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 건물이 있으니까 피해가라고 표시하는 게 항공장애 표시등입니다.
네.
이건 자동으로 24시간 자동이고 1년 내내 그러니까 따로 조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항상 이거 보시고 불이 안 들어, 여기에 깜빡이라든가 이 불이 안 들어있을 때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말씀을 해드릴게요.
아, 예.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옥상에 올라가면 네, 제일 앞에 있어요.
전화번호는 어디 있어요? 아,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등이 이게 고강도 등이고요.
예.
이게 지금 주간 등에 이게 깜빡이고 있고요. 이건 야간에 빨간색 불로 바뀔 겁니다.
아,
지금 방금 제가 사진 찍어온 사진을 한번 어떻게 설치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와, 여기 올라가셔서 설치하시고요?
네, 제일 위에 있습니다. 이게 고강도 등, 지금 깜빡이는 얘는 점멸등, 얘는 중강도 야간 등인데 점멸하지 않고 얘는 부동등이에요.
그러니까요. 아, 아, 계속 들어와 있어요?
네네, 계속 상시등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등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어요. 여기 주간 방면 백색 점멸등, 그 다음에 얘는 야간 적색 부동등.
네. 네. 네.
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 위에 옥상 여기 설치되어 있는데 가면은 지금 등은 1동하고 2동만 설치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옥상에 올라가시면 제어반 판넬이 여기 있어요. 여기서 얘네를 다 컨트롤하는 거고, 여기는 그냥 감시만 하는 겁니다.
아, 예.
감시만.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켜볼 게 없어요. 이건 센서인데, 광센서인데.
제어반에서도 우리가 할 건 없죠.
네, 제어반에서 할 거 없어요. 다만 불이 한 번 안 들어오면은 제가 여기 옥상에 한번 올라가셔가지고 차단기 한번 내렸다 올리라고 한번 말씀 한번 드릴 거예요.
네. 아, 예.
예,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여기
이거는 옥상 밑에 있겠네.
네, 옥상 바로 밑에 요 차단기만 세 개 올렸다 내려주면 컴퓨터 오래되면 렉 걸리잖아요.
아, 예.
렉 걸리면 이제 컴퓨터가 그냥 멈추잖아요.
네.
항공장애도 오랫동안 몇 개월 동안 켜놓으면 렉이 걸립니다. 그때 한번 올렸다 내주면 거의 다 대부분 90%가 정상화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도 안 되면 이제 항공등이 고장이니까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상이죠?
네네.
예. 예.
COM 3으로 바꾸고,
COM 3.
그 다음에 여기 오픈.
오픈.
네, 그러면 데이터가 나오죠?
예.
이게 통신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불빛이
아, 예. 꺼졌다 켜지면?
이게 고강도는 껐다 켜고, 이따 야간에는 검정색만 들어올 겁니다.
아, 이제 이게 만약 전원이 뭐 꺼졌다 켜면 이렇게 켜라는 거죠?
네.
따로 뭐 로그인하고 그러는 건 없어요?
아, 그건 없어요.
없어요?
네.
그냥 거기 메인 화면에서 메인 화면이 안 나오는구나. 이게 적게 줄여지진 않네요.
아, 잠깐만. 아니고, 이거 꺼지는데, 잠깐만.
화면 쪼개기가 뭐가 있나? Shift Enter가 있나? 이렇게.
없네.
없네요. <laughs> 이렇게 보시죠.
예, 예.
근데 솔직히 이거 볼 일도 없어요.